민주당은 오늘로 권력의 시녀 김세의 호위병으로 전락한 검찰 불신을 선언하고 특검 특위 양특 해법을 공식 제안합니다. 민주당은 지난 대선 관련 사건 일체를 특검에 맡겨 진상을 규명하고 국회는 국정원 등 개혁을 위한 특위를 통해 법적, 제도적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 국회와 정치권이 민생과 경제를 살리기 위한 노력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특검은 기소되어 있는 사안을 제외한 모든 의혹 및 미수사 내용을 총괄하는 원샷 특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특위는 셀프개혁으로 시간 끌기하는 국정원 개혁을 국회 차원에서 논의하는 책임있는 단위가 될 것입니다. 오늘 특검 제안은 검찰 스스로 자초한 일입니다. 권력으로부터 채동욱, 윤석열이라는 단 두 방 얻어맞았다고 스스로 무너진 검찰에 더 이상 기대를 가질 국민은 없습니다. 검찰은 김무성, 권영세 두 사람에 대한 서면조사로 국민을 우롱하고 야당을 탄압하는 극악한 편파 수사로 권력의 시녀임을 자처했습니다. 또한 이번 수사를 통해 무대 형님, 영세 형님 등 여당 형님을 호위하는 동생 검찰을 자처하면서 국민 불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민주당은 오늘 오전 11시 검찰청 항의 방문 및 집회를 진행하고 예정되어 있던 의사일정을 잠정 중단하는 한편 오늘 예정된 총리 예방도 거부했습니다.